네, 저는 울산광역시 북구 정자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근린시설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요 앞에 정자항이 되겠는데요. 오늘 해당 물건은 정자항을 바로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빨간색으로 저기 대게 전문점으로 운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. 저 건물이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자, 토지 면적 116평이고요. 건물 면적 190평 되겠습니다. 2008년도에 준공이 된 근린시설 되겠습니다. 현재 뭐 좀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. 네. 2층에도 손님이 좀 제법 많고요. 3층도 있고, 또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가 고급지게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네. 앞쪽에 뭐 주차 시설도 수로 넓게 잘 되어 있고요. 네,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래도 조금 바다와 인접한 곳이다 보니 이 구조물이 철로 좀 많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좀 녹슨 부분이 좀 눈에 보이는데 아무래도 보수가 좀 필요해 보이고요. 코로나가 아무래도 조금 풀려서 조금 활성도가 좀 좋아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긴 합니다. 네, 이 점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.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